안녕하세요, 김프티비입니다. 오늘도 전설무기 하나 들고 나왔는데요. 아, 모양이 상당히 예쁩니다. 이게 과하게 금색이 많이 들어갔죠. 뭐 사우디 저 뭐지 만수르 그분이 쓰실 것 같은 그런 총입니다. 금으로 도금된 총. 총은 일단 블라도프사 거고요. 이름은 충성스런 독재자, 라이플 스타일입니다. 데미지 삼백구십구 곱하기 삼, 명중률 육십일 퍼센트, 조작성능 오십구 퍼센트, 재장전 시간 삼 점 이 초. 어, 발사속도 초당 구 점 사오 발, 탄창 용량 사십 발. 멋대로 증오하거라 결국 날 두려워할 것이니. 아, 어차피 겁낼 거니까. 예. 양각대 사용 시 반동 및 흔들림이 감소하고 명중률이 증가합니다. 이 총이 좀 특이한 면이 있습니다. 이 양각대가 있는데 양각대를 펴서 쓸 수가 있거든요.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일단 기본은 요게 보면 세 발씩 나갑니다. 이렇게. 근데 양각대를 이제 피면 어, 죽겠다. 이게 점프가 안 돼요. 그리고 이동 속도가 좀 늘어지는 대신에, 늦어지는 대신에 총이 한 일곱, 여덟 발 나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걸로 이렇게 하고 있으면 걱정이 없습니다. 죽더라도. 앞에 가서 이렇게 쏘면 한 번에 일곱 발씩 들어가거든요. 죽어도 좋아합니다. 말 그대로 진짜 이거는 무대뽀 근성으로 양각대 키고 베데스 하나도 이렇게 그냥 바로 끝장을 낼 수 있습니다. 예. 때려 때려. 예. 이거는 그냥 뭐라 그러나 그 유에프씨 경기나 그런 데서 그냥, 근데 멀리 있으면 안 되니까 적들이. 저 흔히들 뭐 하죠. 남자들 어렸을 때 야 원터치 까! 어, 어, 한 대씩 주고받자 막 이러고 너 죽고 나 죽자 식입니다. 이 점프가 안 됩니다. V를 누르면 일단. 그래서 저기 있는 데까지 가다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근처에 가서 V 눌러서 양각대를 피고 그냥, 그냥 밀어붙이는 겁니다. 무대뽀로. 브라도, 어? 남자답게 저 앞으로 이동해서 베데스가 돼도 쫄지 않습니다. 절대. 이게 일곱 발 정도씩 나가기 때문에 두 탄창 정도면 그냥 어느 누가 됐든 이게 일곱 발인지 잠깐만 한번 보긴 봐야 되는데, 둘, 넷, 여섯, 일곱, 일곱 발 맞네요. 예. 일곱 발씩 나갑니다.
앞에 가서 딱 키고 바로 앞에다 대고 쏘면은 일곱 발씩 들어가기 때문에 크, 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. 이건 총이. 그렇죠? 예. 어, 아니, 맨땅 둘, 넷, 여섯 발이네. 둘, 넷, 여섯. 어, 일곱 발 갔더니 둘, 넷, 여섯, 일곱. 어, 일곱 발 나갔다가 둘, 넷, 여섯, 일곱, 일곱 발. 예, 일곱 발입니다. 일곱 발. 예, 일곱 발씩 나가고. 그러니까 이 총은 이제 그 총 자체가
이제 시작이야.
저는 뭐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. 이 좋습니다. 이 총이 라이플 스타일의 탄도 많고, 그리고 이렇게 한 발 쏘는데 막 다 세 발, 기본 세 발에 일곱 발 막 이렇게 되는 거 뭐 좀 이득 보는 거 같잖아요. <laughs> 총알 한 발 쓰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냥 쏴도 그냥 한 발씩 주는데 세 발씩 나가거든요. 어, 이런 총은 저 가성비 좋다 뭐 이런 느낌으로, 예. 음, 경제적인 총을 좋아합니다. 좀 이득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. 그래서 딱 양각대를 피면 밑에 뭐 저 불은 왜 나가는지 모르겠지만 크, 무식하게 이게 옛날 그 아놀드 슈왈츠 제네거 할아버님께서 옹이라 그러죠. 예. 그게 처음에 했던 코만도, 코만도 스타일의 그런 모션입니다. 다다다다다다다다 사방을 초토화시키는, 예, 뭐 <laughs> 그렇습니다. 예. 충성스런 독재자, 어, 총기 리뷰였고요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